아, 그래, 넘어가. 자기야?
뭐지, 여긴?
어. 자기야. 아, 자기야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힘이 세? 자기야.
<laughs> 이거 들어야 되냐? 씨.
그래, 딴 데 가. 떨어져, 그냥. 세워지 올라갈 바에야. 이건 아니지. 됐어.
<coughs>
언제였어요, 잠수님?
저 지금 달걀님 만났어요.
달걀. 왜 이렇게 빨리 만나셨대, 진짜.
네.
어, 어차피 내일 만나는데.
<laughs> 오.
저요? 아, 스킵.
아니, 개길잖아. 야, 이마트 언제까지 튈 건데. 오천 원 후원했네. 이 미친 씨. 이게 뭔 소리지? <laughs> 씨발.
지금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! <laughs> 저 새끼. 방금 머리 위에 씨 뭔가 보였는데.
아,
아씨. 뭐야, 씨발, 방금.
죽고 싶다.
아, 존나 웃기네. 아.
잊고 있던 뭐, 누군가를 만났어.
잊고 있던 누군가. 야, 이거 스킵이다, 이거. 씨, 너무 길어요, 너무.
아, 씨발.
스킵.
어, 저도 이게 브금도 아무라고 빨리 지나가세요.
이거 뭐야, 이건.
저 지금 초심주 장착했거든요.
<laughs> 이거 씨발. <laughs> 씨발 새끼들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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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먼저 갈게. 아, 먼저? 오케이. <laughs> 미친 새끼들아, 저게 뭐야? 뒤질 뻔했다, 방금. 미친 새끼.
브로콜리 씨발려나.
<laughs> 어디야, 뭐야, 씨발, 어디가 개새끼야.
어?
어, 어? <laughs> 야, 씨. <laughs> 안 돼! 안 돼! 씨발. 왜 하늘까지, 우주까지 갔다가 고래를 보고 계시지, 저분?
선생님.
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. 안 되겠다. 아, 뭐야 이거. 아, 박효빈님. 박효, 뭐야, 박효빈님이 아닌데? 아, 어쨌든 하나 감사합니다. 이걸 후원만 보고 갈게요.
아, 에필님 저거 오천 원짜리 후원 잘못했는데. 어, 살았다.
아, 씨발.
왜 거기서 안 멈추냐 근데 씨. 어? 음. 씨발색. 그만 보내라고 이거. 그만하라고. 아, 씨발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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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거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지금 저기 그 고래 꼬리에 있는 친구보다 더 낫다고 생각해야 돼요. 야, 체스 파놓은 게 어디야 지금. 아니 야. <laughs> 왔다 씨발.
하, 씨발.
괜찮으세요? 세수하고 왔어요? <laughs> 아니에요?
아니요, 아니요. 씻고 왔어, 손 씻고.
아, 신고 온 거예요? 오케이. 손이 미끄러워서 그런가 보다. 그죠?
조용히 하세요. 방금 전에 샤이닝 핑거가 안 나왔지? 씨발?
<laughs> 샤이닝 핑거 씨.
씨발! 안녕, 쿠키. 안녕, 쿠키.
아. <clears throat>
체스인 게 어디예요, 씨발.
그럼요.
전 탄수화물부터 가야 되는데.
내가 미안하다 씨.
뭔가 갑자기 미안, <laughs> 그것도 갑자기 미안하시다.
그냥 미안하다. <laughs> 모든 게 미안하다 씨.
음. 사실 그 초등학생 때 앵그리베, 앵그리버드 했던 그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좋아요.
아, 그럼요.
각도 맞춰서 그 날리는 그 느낌 아시죠?
아, 이걸 오천오백 원이나 해서 보내는 사람이 어딨어요, 씨발. 삼 분 동안 이걸 들어야 돼? 아, 씨발. <laughs> 진짜 체스판만 지금 몇 분째 보는, 몇 시간째 보는 거야, 지금. 한 시간도 안 하긴 했어, 근데 우리. 했나?
아, 씨발, 이건 아니지.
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<laughs> 뭔 소리야 이것도 씨발. 어디야 씨발 저건 또.
슝.
저건 또 어디야 씨발.
됐어. 후. 후. 후.
아, 마음 급하니까 그만하라고 씨.
아, 근데 그 태초마을 오박사랑 그 푸른하늘 은하수 한번 하- 하고 올 뻔했어요. 씨발.
아, 승파기가 근데 저렇게 떨어지면 아 승파기 우! 야, 씨발 지랄마.
왜요? 왜
킹 왼쪽으로 넘어갈 뻔했거든 방금.
베이컨 아닌 거에 감사하셔야 돼요.
아, 오케이.
<laughs> 아니 잠시만요. 베이컨은 뭐냐?
아씨 노래 그만해. 씨 존나 시끄러워. 저거 노, 노동요 씨발 조질 뻔했다. 아, 그만해.
잠시만 욕은 좋지 않아요.
예?
아이 씨발 진짜.
아,
아 왜 안 올라가지? <clears throat> 일자 무빙, 일자 무빙, 일자 무빙, 일자 무빙, 일자 무빙. 아 어디까지 떨어져? 씨발 체리까지는 아니잖아.
링딩동인가 이거? 씨발 링딩동 누구 노래더라?
슈퍼주니어.
슈퍼주니어 거요?
몰라요 저. 빅뱅이야.
샤이니 거야? 으악! 제발.
내가 이 새우의 이 반질반질한 속살을 다시 볼 줄은 몰랐지. <laughs> 아니 거기면 양호하잖아요.
야 씨발 나 진짜 체스판 고수 되겠어. 개 같은 새끼 진짜. 아, 야 안되겠다. 이거 한번 시도해볼까? 야 가자.
넣어보세요.
허! 허! 근데 씨발 들어가도
이 정도면 잠수님 어디서 체스판 협찬 받은 거 아닌가.
거기 희망 고문이 아닐까요 진짜는? 제작 그 새끼들.
어? 어?
에이 거기는 양호하죠.
체스판 협찬 받은 거 아니냐고요? 그런 거. <laughs> 너 이거 해명해. 뭐야? 뭐냐고 이거? <laughs> 어? 사냐? 사냐 사냐? <laughs> 아, 씨발, 진짜.
할아버지 감사합니다.
존나 무섭네, 진짜. 저기, 나 다시는 가기 싫어. 근데 피자는 진짜 한 번 넘어가지고 다시 가기 싫어.
저 김밥이야.
김밥이야? 다 왔네.
코리안 푸드. 씨발, 이, 이 김밥은 존나 맛없게 생겼네. 당근이랑 오이밖에 안 들어.
저거 일식김밥 같은데. <laughs>
당근이랑 오이밖에 안 들어가.
그니까. 하, 오버쿡드에서 제가 저거 만들었었거든요.
뭔가 되게 점프한 소리가 잘 들리는데?
이번엔 또 만 원이야, 씨발. 뭐 보내는지나 보자. 야, 구경이나 해보자. 뭔데, 이번엔 또. 아, 미친 새끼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유, 에필님한테 이게 무슨 말버릇이람. <laughs> 아유, 죄송합니다. 미친 사람아.
우리 같이 가요.
<laughs> 아, 오케이. 빨리 오세요. 네, 기다리고 있을게요.
일단 그쪽, 그쪽, 그 잠수님은 태초마을 본 적이 없잖아요, 지금.
맞죠? 아, 씨발, 저기 펭수 있네, 씨발.
두 번 갔다 왔어요.
아, 씨. 요새 많이 듣는 노래라서 더. 씨발. 그만해.
사십오 도 각도. 정확해. 전탄 발사.
어? <laughs> 씨발, 이게 뭐지?
<laughs> 전탄 발사.
<laughs> 벽궁 성공, 씨발.
안돼.
갑자기 전 사십오 도 각도 전탄 발사가 뭔가 했네, 씨. 아니, 이걸 만 원이나 후원하는 사람이 어딨어요, 이 씨. 야, 이거 저작권 때문에 잘려! <laughs> 진짜. 씨, 스킵이 안 돼.
아, 씨.
만 원 에바야. <laughs> 씨. 에필님 만 얼마야? 날, 날 놀리려고 이만 원이나 썼어. 차라리 밈 영상을 갖고 와, 밈 영상을. <laughs> 진짜. 미친 사람아, 대체 얼마나 쓰는 거야? 나중에 이거는 에필님한테 다시 돌아가게 될 겁니다. 뭔데 또, 아니.
아, 이? 아, 그래, 닫아. 아, 그래, 닫아, 슬라임. 아, 그래, 닫아.
<clears throat> 씨발, 저건 또 뭐야?
아, 그래, 닫아.
펭구잖아. 저 새끼 춤 잘 추네, 씨. 어!
됐다.
씨발 새끼.
어디죠?
저 닭다리입니다. <laughs>
오.
펭구가 아니라, 아, 핑구구나, 핑구. 시불탱. 아, 저 친구 이름이 시불탱으로 알고 있어요.
시불탱. <laughs> 노래 존나 잘하네, 씨발. 어, 씨발, 또 바나나에서 뇌절 꽂을 뻔했다. 아.
바나나 파워.
<laughs> 저 새끼 뭐야, 씨. 아니, 오늘 무슨 날이야? <laughs> 관짝 좀 한 시간 나와. 씨발. 엎드려. <laughs> 아니, 씨. 에필님. 씨발. 에바잖아.
안녕 짱아. 진짜 오랜만이다. 밑바닥 있다가 너를 보는 이 기분 너무 기뻐서 미쳐버릴 것 같아.
아! 아!
왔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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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네.
예!
오셨네 오셨네.
후!
아 지랄 날 뻔했네 진짜.
아, 어림도 없지. 아, 관짝춤에 이 영향을 받아서 왔습니다. <laughs> 아니, 씨발, 차라리 단타로 쳐. 저 한 시간짜리를 씨발 트는 사람이 어딨어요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
됐죠?
아, 그럼 잘했어, 잘했어. 나 이거 풀 버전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, 씨발.
오! 저 한 번, 저 한 번에 들어왔어, 한 번에.
뭐야, 저건 또.
살짝 그 사십오 도 각도보다 조금 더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올라오더라고.
음, 살짝 이렇게 해서, 이렇게.
사십오 도보다 살짝 오 도 정도? 에이, 그게 아니지. <laughs>
기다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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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 어, 씨발.
사십오 도 각도가 아니라 이제 한 사, 사십팔 도 정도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지, 알지, 씨.
아니면 법선 기준으로 한 사십이 도 정도?
법선 기준으로 사실, 아, 오케이.
오케이.
이 정도면 될 것 같은. <laughs>
보는 제가 더 쫄리네.
기다리세요. 저 배웅해줘야지 잘 되는 거 알죠?